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곳을 찾아왔습니다. 이곳은 오직 가수 임영웅을 사랑하고 응원하는 팬들이 함께 모여 만든 공간입니다. 이 공간은 단순한 팬카페를 넘어서 임영웅을 향한 팬들의 애정과 열정이 그대로 담겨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울 이 구역 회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준비한 이곳에서 임영웅과 함께하는 따뜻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여기 들어오자마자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바로 벽에 가득한 임영웅의 사진들입니다. 다양한 콘서트 현장 사진부터 팬들이 직접 찍은 사진, 그리고 사인이 담긴 사진까지 모든 곳에 임영웅의 흔적이 가득합니다. 특히나 상암에서 찍은 사진들이 많네요. 상암 콘서트 첫째 날과 둘째 날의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있고 마치 그날의 감동이 다시 살아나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엘에이에서 찍은 사진들도 보이는데요. 이곳에 함께한 팬들이 약 예순 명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임영웅을 향한 사랑이 대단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이 벽에 걸린 사인은 이천이십 년에 직접 받은 것이라고 하는데요. 무려 삼월 삼십일일에 받은 소중한 사인이라고 합니다. 당시 준비가 되지 않아 급하게 노트에 받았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인은 팬들에게 정말 소중한 추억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대형 브로마이드도 직접 제작해서 유리에 붙여놓았다고 합니다. 바깥 조명이 비칠 때마다 더욱 멋진 분위기가 연출되는 공간이네요. 여기 앉아서 보면 마치 콘서트장에 와 있는 듯한 기분이 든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상암 콘서트 때 입었던 의상들을 벽에 걸어두면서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들은 엘에이에서 촬영된 것들로 각자 하나씩 모아서 코팅하여 보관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한쪽에는 대전에서 팬들이 함께 버스를 대절해 방문했던 사진들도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의 사진이 팬들에게는 역사와 같은 존재인 것이죠. 팬들이 함께했던 뜻깊은 순간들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영희 농구 선수께서 돌아가시기 일 년 전에 천만 원을 기부했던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부 활동도 꾸준히 이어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팬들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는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곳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임영웅 카페라는 명칭이 떠오른다고 하는데요. 정말 그만큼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차근차근 모아온 자료들로 아마도 앨범을 만들어도 충분할 정도라고 합니다. 팬들이 직접 만든 핀버튼들도 전시되어 있는데 이 모든 것이 사랑과 정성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이 공간은 원래 강남구 대치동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다산 신도시 현대 프리미엄몰로 이전했다고 합니다. 새로운 공간에서 더욱 체계적이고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했다고 하는데요. 덕분에 팬들이 더욱 자주 찾아와 임영웅을 향한 마음을 나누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곳은 단순한 팬카페가 아니라 팬들이 서로 교류하고 추억을 공유할 수 있는 의미 있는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팬클럽 활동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은 단순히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가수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을 찾는 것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막연하게 응원하다가 점차 체계적으로 응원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팬들의 단합과 노력은 대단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이곳은 단순히 모이는 장소를 넘어 함께 공부하고 연구하며 응원하는 방식까지 고민하는 공간입니다. 현재는 일주일에 세 번, 수요일, 목요일, 토요일에만 오픈하고 있지만 향후에는 유동적으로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팬들이 가정과 직장 생활을 병행하면서도 꾸준히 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다고 하네요. 경향복은 대통하는 경향이 아니라 정말 특별한 경향이었다. 지난해 진행된 잠실 소풍과 상암 월드컵 경기장 공원 실화영화 답의 관람 행사는 정말 별다른 의미를 갖고 있다. 따라서 이 행사는 속수보다는 복잡한 경향을 가지고 있었다. 이번 행사에서 특히 기억에 남는 점은 소원된 문화 계층을 위해 이백 명을 추천하여 함께 영화를 관람한 내용이다. 이런 행사는 나의 마음만 보는 것이 아닌 직접 행복을 느끼고 행복을 나눠줄 수 있는 기획이라는 것을 느끼게 한다. 이와 같은 영화 관람 행사를 통해 보상 보내기 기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사람이 반갑해하며 이야기를 나누는 순간이 보유되었다. 함께 진행된 후보에서도 보상이 계속되고 있어서 평소 관심이 있어서 보내는 사람이 반갑해한다. 특히 어른들이 여러 상황에서 어느 것도 반드시 해야 하는 걸 모르는 경우가 많지만 후보와 같은 행사를 통해 보상의 중요성을 배우게 되어 보상이 아주 그대로 진행되며 보내기로 이어진다. 함께 여러 보상 행사에 참여하며 직접 느낀 것은 평소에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 마르기 쉬운 분량이라는 것이다. 사랑은 마음에 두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활용해야 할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다. 보상 행사를 개인적으로 진행하는 보상이나 예술 보상 행사 등을 통해 행복을 나눠주는 것이 정말 반갑다. 이런 행사들이 자발적으로 진행되며 어떻게 해서든 복잡하게 보상이 이어지는 경향이 본능적으로 마음을 느낀다. 해당 경향은 반드시 복잡한 경향이 아니라 복잡한 경향으로 없어진 입장에서 보상이 이루어지는 경향이라는 것이 확인되었다. 여러 보상 행사에 사람들이 함께 된 것에 대해 감정적으로 느낀 것이 반갑다. 지금까지 강일홍의 클로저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